교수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? 네. 네, 교수님 이제 저희가 <clears throat> 이번에 학예학술 대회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예, 이제 스마트 욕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게 바닥이 이제 서브모터 이용해서 살짝 한 5도 정도 기울이게 한 다음에 이제 물기 같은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많아서 이제 노인분들은 막 미끄러져서 다치시고, 그리고 화장실 딱 이용하고 다 씻고 나왔는데 이제 다시 이용할 때 막 거울에 김이 서리거나 그리고 습해서 조금 이제 찝찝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용자가 나가고 나면은 이제 센서를 활용해서 이제 사람이 없다고 인식을 하면.
대한전기학회 그거야. 예.
A few moments later.
에너지 쪽으로 해보고 막 정 안 되면은 뭐 아예 아이디어를 바꾸든 아니면은 다른 경진대를 찾아보든 그렇게 해보고, 그거 외에도 일단 뭐 후보가 나오면 다 일단 가지고 와봐요.
네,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후보. 예. 현 교수님은 지금 저기 자가격리 중이라 아마 다음 주 좀 지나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어쨌든 회의하고 또 약속 잡아가지고 보도록 합시다.
네, 네, 네.
예, 그때는 당일 말고 좀 미리 약속 잡아가지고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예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뭐 더 궁금한 거 없어요?
네,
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일요일에 회의 잘하고 바로 알려줘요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네, 들어가요.
예, 수고하십시오.
아, 끝나셨어요?
아, 네.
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먼저 와 계셨네요?
아, 네, 이미 왔어요. 이제 혹시 어디 가세요?
아, 저는 또 다른 볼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네. 아, 네.
이거 갈게.
네, 형 수고했어요.
안녕하세요. 아, 저 우석 씨?
네.
우석 씨는 뭐 이제 뭐 하세요?
아, 저는 학생회비 환불 관련해서 총학생회장이랑 이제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총학생회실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아, 그래요?
네.
아, 네, 그럼 다음에 뵐게요.
네, 수고했어요.
네. 아, 아쉬운데. 따라가 볼까? 따라가 봐야지. <laughs> 아, 비가 오네. 아, 저기요? 저기요?
네.
혹시 저 전기의 스멜이 나는데 혹시 어디에 가시는 중인가요?
아, 네, 저 지금 만날 사람이 있어가지고. 근데 전기, 제가 전기과거든요?
아, 네. 아, 혹시 그 전기 냄새 지리게 나거든요.
전기 냄새가 났나요? 아, 그래요?
아, 예, 알았어요. 아, 좀 이따 봅시다. 는 아닌데, 다시. 아, 비가 오네? 왜 우산 쓰고,
아, 이 형 왜 이래?
아, 비가 많이 오네. 저기 전기의 스멜이 나는데. 저기요? 저기요?
아, 네.
혹시 그 전기의 스멜이 나는데 혹시 어디 <laughs> 걸리나지 않아요?
아, 씨발!
아, 나 웃겨서 못하겠어.
어? 여기 언제 와 계셨어요?
아, 저 맞죠 이미.
아, 예. 아니, 와, 대사를 안 쳐.